평면 곡선 어, 매개 변수로 나타내져 있네, x, y가. 근데 세타가 뭘 때? 이분의 삼 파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우선 구하자. 접선의 방정식. 어, 그럼 기울기 알아야 되니까. 자, 얘 세타에 대해서 미분할게. d 세타분의 dy는 세타 미분하니까 일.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. 앞에 근데 마이너스 있어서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. 그 다음에 d 세타분의 dx 일 미분은 일 없어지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인데 앞에 마이너스에서 사인 세타가 되겠다. 자, 이거 나눠줘야지. 약분되고. 그러면 dx분의 dy는 사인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. 자, 여기 기울기지. 근데 세타가 얼마일 때야? 이분의 삼 파이일 때야. 그럼 사인 이분의 삼 파이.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뭐지? 또 기억 안 나나? 자, 사인 빨리 그려보면 여기 이분의 파이, 이분의 삼 파이 뭐야? 마이너스 일이야. 마이너스 일분의 코사인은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뭐야? 이분의 파이, 이분의 삼 파이. 영이지, 영. 그럼 일. 기울기가 뭐가 돼? 마이너스 일. 자, 기울기 찾았어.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야. 근데 점을 알아야 될 거야. 점. 점은 요 세타 이분의 삼 파이를 여기다 x좌표 넣고 y좌표 넣어주면 되는 거야. 그 이분의 삼 파이 넣으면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뭐라고 써? 영이지. 그럼 일, 여기다 넣으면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뭐라고? 마이너스 일이야. 요 세타에다 이분의 삼 파이 넣어야 되니까 이분의 삼 파이 사인 넣으면 마이너스, 근데 앞에 마이너스 써서 플러스. 요게 접점이 되겠지. 그치? 기울기 아까 뭐였어? 마이너스 일. 그럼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. 음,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어, 여기까지 더해서 플러스 이가 되겠네. 이거의 y절편, y절편은 x에다 영 넣는 거니까 영 넣으면 그냥 얘가 되겠네. 얘. 음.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이 요게 되겠지. 그래서 a는 이분의 삼, b는 이, 두 개 곱하래. 곱하면 답은 삼이 되겠네.